오늘은 금리를 통해 직관적 분석을 하는 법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금리 역시 굉장히 민감한 요소라는 건 요즘 시장에서 충분히 공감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금리는 시장에 존재하는 거의 대다수의 종목에 아주 각별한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완전 무차입으로 경영을 하는 회사도 있겠지만 대부분 남의 돈을 가져다가 쓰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회사의 입장에서 금리가 하락한다는 건 당연히 반가운 소식이겠죠. 그럼 금리를 내리면 주가가 올라갈까요? 언뜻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실전에서는 전혀 그렇지 않아요. 금리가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힘이 빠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오히려 금리가 상승하는 시기에 종목들은 힘을 더 얻는 편이죠. 왜 그럴까요? 남의 돈을 쓰는 상황에서 금리가 오르면 그만큼 더 비용이 들어갈 텐데. 예전에는 그랬던 적도 있었어요. 연준의 기준금리가 10%를 넘겼던 시절에는 절대금리 수준, 그러니까 시장의 전반적인 금리 수준이 매우 매우 중요했었죠. 하지만 지금은 예전에 비해 금리 수준이 매우 낮아졌기 때문에 그렇게 막 큰 영향을 주지는 못합니다. 물론 요즘에도 이자 비용이 큰 기업들한테는 심리적인 영향을 줄 수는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정상적인 기업들은 이자 비용의 증가보다도 매출의 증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자는 아무리 올라봐야 거기서 거기에요. 하지만 경기가 좋아져서 100개씩 팔리던 것이 200개 또 그 이상 팔리게 된다면 이자 비용 정도는 무시해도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경기가 좋아지는 시기, 즉 금리가 올라서 이자 비용이 커지는 시기에 주가가 오히려 오르는 현상이 굳어지게 된 겁니다. 더욱 놀라운 건 이자 비용이 아무리 큰 회사라고 할지라도 매출만 증가한다면 무조건 불리하지만은 않다는 건데요. 간단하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완전 무차입 경영을 하는 A사가 있고 남의 돈을 50% 활용하는 B사가 있어요. 이 두 회사의 자산을 100억 원씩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A사는 부채 없이 자기 자본으로만 100억 원이고 B사는 자기 자본 50억 원에 부채가 50억 원이겠죠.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다소 과격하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은행 이자가 1년에 50%고 이 회사의 영업이익률도 50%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경기가 좋지 않아서 매출이 100억 원이라면 A사는 50억 원의 이익이 났을 거예요. B사 역시 50억 원의 이익이 났겠지만 50억 원에 대한 차입 비용 50%, 즉 25억 원을 제외한다면 순익은 25억 원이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경기가 좋아져서 매출이 2배로 늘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A사는 100억 원의 이익이 났겠죠. 경기가 나빴을 때보다 2배 정도가 매출이 늘어났으니까요.
자, 반면에 이자 비용이 50%나 되는 B사의 경우 똑같이 50억 원을 빌렸으니까 이자 비용은 그에 대한 50%, 즉 25억 원이 들어가고 이걸 제외한다면 75억 원의 이익이 났을 거예요. A사는 고작 2배 이익이 증가한 반면에 B사는 3배나 늘어났음을 알 수가 있죠. 만약 매출이 3배로 늘었다면 A사의 이익은 150억으로 최초 50억 대비 3배가 증가했을 겁니다. 반면에 B사는 125억 원의 이익이 납니다. 최초 25억 원 대비 5배나 이익이 증가를 한 거죠. 즉 매출이 늘어날 수 있다면 이자 비용이 들어가는 B사의 이익 개선 폭은 더 빠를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이런 걸 전문 용어로는 이익의 레버리지 효과라고 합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물론 매출이 증가해야만 한다는 단서가 붙습니다. 경기가 호전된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매출이 증가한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비록 이자 비용이 큰 회사라도 주가는 오르게 되는 것이죠. 물론 이 예에서의 이자 비용 역시 경기 확장 국면에서는 증가할 수 있어요. 이자율이 함께 높아지니까 말이죠. 하지만 따로 계산하진 않았는데요. 요즘 금리는 올라봐야 고작 몇 퍼센트일 뿐이기 때문에 매출 증가로부터 얻어지는 추가 이익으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해요. 때문에 이자 비용의 증가분은 무시해도 될 겁니다. 오히려 금리가 오르는 시기에, 그러니까 경기가 마구마구 좋아지는 시기에는 이자 비용이 큰 종목들의 이익 개선 폭이 크다는 점 참 흥미롭죠. 마찬가지로 부채 비율이 높아서 이자를 많이 내는 종목들은 오히려 금리가 하락하는 구간, 그러니까 경기가 좋지 않은 구간에서는 불리해질 수 있기 때문에 매수가 바람직스럽지 않다는 점도 함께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네요. 그럼 금리 인상 초기에 상승할 수 있는 종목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나중에 경기의 12국면 파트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자본재 등 부채를 많이 쓰는 종목과 더불어 보유 채권에 대한 평가 차익이 생길 수 있는 증권주 등이 수혜주가 될 수 있어요. 실제로 최근 금리 상승에 대한 우려가 굉장히 높아지는 시기죠. 증권주들의 흐름이 어떤지를 잘 관찰해 보세요. 반대로 금리가 하락하는 경우에는 현저하게 약세를 보일 수 있는 업종이 있습니다. 보험주가 대표적인데요. 과거에 높은 금리일 때 받은 고객들의 돈을 낮은 이자로 운용해야 해서 자칫 역마진의 구조가 될 수도 있거든요. 물론 장기 보험의 경우에는 금리가 하락해도 일정 기간 이후 재조정되는 조항을 붙여서 계약을 한다고 하지만 최저보장 금리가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금리의 하락은 어쨌거나 보험주들에게는 불리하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자, 세 영상에 걸쳐서 유가, 환율, 금리 이 세 가지로 직관적 분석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영상이 많이 길어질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마지막으로 이 세 가지의 거시지표만큼이나 너무나 중요한 부분을 총 정리와 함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안녕.